I've let you cross me. My mind shuts down and I can't compete. My body's shaking and I'm scared to say just how I feel. Gotta turn on that noise so I can make the right choice. I need to know is if you
안녕하세요, 알라입니다. 오늘은 요 에뛰드 더블래스팅 쿠션 매트 버전 리뷰를 해볼 건데요. 요즘에 또 쿠션이 엄청 쏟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요 쿠션이 그동안 나왔던 그런 뻔한 매트 쿠션들이랑 다르다고도 하고 또 건성이 100% 쓸 수 있는 쿠션이다라는 제가 리뷰를 봤어요. 그래서 또 궁금함을 못 참고 이렇게 구입해 왔습니다. 저는 복합성이긴 하지만 이렇게 유조는 건성이기 때문에 피부가 건성 쪽에 가까워서 촉촉한 쿠션을 좋아하는 편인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코시국이라 그런지 커버력은 높으면서도 또 피부가 불편하지는 않으면서 또 마스크 찍힘은 적은, 묻어나더라도 정말 소량 묻어나는 그런 베이스 제품을 선호하는데 과연 이 쿠션은 어떨지 바로 리뷰해볼게요. 먼저 컬러는 총 6가지 shade로 나왔고 저는 21N 컬러를 골라왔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21N 컬러들에 비해 노란기가 더 적고 색상은 조금 더 밝은 느낌인 것 같아요. 가격은 15g에 리필 미포함, 정가 22,000원입니다. 쿠션 외관은 이렇게 짙은 네이비 무광 케이스에 빛나는 얇은 띠가 둘러져 있어요. 이렇게 에뛰드스럽지 않게, 이렇게 에뛰드 치고는 고급스럽게 깔끔하게 나온 디자인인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 에뛰드 더블래스팅 라인을 구입하고 만족해본 적이 없어요. 먼저 그 에뛰드 더블래스팅 파운데이션은 바를 때는 뭐 나쁘지 않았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제 여기 앞볼 모공에 이렇게 몽글몽글 다 끼이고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써보다가 안 쓰게 되었고 그 더블래스팅 글로우 쿠션은 그 홀리님이 엄청 좋다고 하셔서 구입해본 적이 있었는데 제 기준에는 커버력도 낮고 별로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그것도 몇 번 써보다가 안 쓰게 되었고 그래서 그 다음에 나왔던 그 커버 쿠션은 아예 구입하지 않았어요. 사실 이번에 나온 이 매트 쿠션도 별로 그렇게 기대도 안 되고 구입할 생각도 없었는데 근데 이 쿠션 다른 분들의 리뷰를 보니까 또 영업을 당해서 저도 이렇게 구입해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쿠션 얼굴에 발라볼게요.
먼저 쿠션 바르기 전에 제 피부 상태를 잠깐 설명해 드리자면 저는 U존은 건성, T존은 지성인 복합성 피부를 가지고 있고 이렇게 확대해보면 지금 피부 상태가 말이 아닌데요. 이렇게 미간 부분에 좁쌀 여드름이 너무 거슬려서 이렇게 짜지지도 않는 거였는데 이렇게 다 쥐어 뜯어가지고 이렇게 상처가 나 있고 이렇게 볼 부분에 뾰루지, 흉터, 착색, 자국, 그리고 주근깨, 기미, 코 모공이 도드라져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한번 찍어봤는데 되게 얇은 제형이라는 게 느껴졌어요. 정말 얇고 가볍게 발리더라고요. 그리고 매트 쿠션을 바르는 느낌이 들지 않았고 어느 정도 촉촉한 느낌을 받았어요. 이렇게 커버력은 되게 낮은 제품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발라봤는데 제가 또 커버력 낮은 걸 별로 좋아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톤업 쿠션 같은 것도 구입하지 않는 편인데 이런 게 톤업 쿠션 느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미간 사이의 뾰루지 상처들도 당연히 안 가려지겠거니 하면서 발라봤는데 진짜 얇게 차곡차곡 쌓이면서 어느 정도 깨끗해 보이게끔 잘 가려졌어요. 이 정도면 커버력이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한 번에 딱 올려서 가려지면 자칫 텁텁하고 두껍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되게 얇게 쌓이면서 자기들끼리 잘 붙는 제형이라 밀착력도 좋고 깨끗하고 좀 피부가 매끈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인 피부를 보시면 이렇게 얇게 딱 발려서 내 피부처럼 되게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신경 쓰이는 여기 코 모공 커버도 기대를 안 했는데 정말 잘 커버해주더라고요. 모공 사이사이에도 잘 들어가고 잘 붙어있고 이런 느낌으로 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발라줬을 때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마스크 묻어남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이 쿠션도 그 마스크 프루프 테스트를 받고 나온 제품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새 마스크를 쓰고 꾹꾹 눌러보고 벗어봤을 때 이렇게 되게 묻어남이 굉장히 적은 편에 속하는 쿠션이었어요. 마스크 찍힘도 이렇게 보시면 거의 티가 안 나고 이렇게 되게 지저분하게 찍혔다라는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수정 화장도 되게 잘 되는 편이에요. 금방 다시 원상태로 돌아왔습니다. 지금까지는 정말 다 마음에 들었던 쿠션이고 이제 지속력 테스트를 해볼 건데 지금은 오후 6시 반 정도이고 한 5시간 정도 뒤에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 지금 시각은 오후 11시 반 정도이고요. 지금 쿠션을 발라놓은 지 5시간 정도가 지난 상태예요. 요렇게 먼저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까보다는 약간 그런 윤기? 윤광 같은 느낌은 좀 사라지고 이렇게 매트한 느낌으로 딱 남아있고 먼저 이렇게 웃을 때 생기는 이렇게 눈가 잔주름 끼임도 없었고, 그리고 아까 여기 상처 막 쌓아놓은 것도 그냥 잘 잡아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 쪽을 보시면 제가 T존은 지성이라서 어떤 쿠션을 써도 기름이 잘잘 흐르긴 하는데 다른 쿠션들처럼 이렇게 코 쪽에는 기름이 좀 번들번들 올라왔어요. 코 모공에 끼었다든지 그런 것도 보이지 않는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입가에 웃을 때 깊이 생기는 주름 이런 것도 없었어요. 이렇게 입가 입주름에도 제형이 끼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에어컨 바람을 직방으로 맞기도 하고 밥도 먹고 그랬는데 얼굴에 당기거나 그런 것도 없었고 속당김 현상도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제 지속력 테스트를 위해 이렇게 얼굴 반쪽만 지우고 다시 쿠션을 올려볼게요. 찍히거나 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꾹 눌러도 피부에서 화장이 벗겨졌다거나 이런 것도 없어요. 살짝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거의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반 정도 지우고 제가 느꼈을 때는 아주 살짝 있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있는 것 같긴 한데 크게 신경 쓸 만큼 막 생기는 건 아니라서 거의 없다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요 에뛰드의 더블래스팅 쿠션 매트 버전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게 제가 오늘 하루 써본 거여가지고 출근할 때도 계속 사용해보면서 지켜봐야겠지만 또 간만에 마음에 드는 여름철 코시국 매트 쿠션을 찾은 것 같아요. 딱히 단점이라고 느낄 게 없었잖아요. 그리고 처음에 발랐을 때는 커버력이 너무 낮은 것 같아서 뭐야 이거 톤업 쿠션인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쌓으면 쌓을수록 차곡차곡 쌓이는 커버력에 그렇게 커버가 잘 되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안 되는 정도도 아닌 점이나 주근깨 같은 좀 진한 잡티가 있는 분들은 살짝 비추면서 보이시긴 할 것 같긴 한데 근데 피부 표현 자체를 좀 약간 윤광도 돌면서 이렇게 균일하고 얇게 매끈매끈 보이게 이렇게 보정을 한 겹 샥 해주다 보니까 그 정도 비침이 있어도 흠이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이렇게 고커버로 막 텁텁하게 올라가는 피부 표현보다는 여름이기도 하고 하니까 요 쿠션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거기다가 모공 커버도 잘해주기 때문에 흠잡을 게 없었던 쿠션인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이렇게 찍어놓고 편집이 또 며칠 걸린단 말이에요. 그동안 출근하면서 실생활에서 사용해보고 또 단점이 있다면 추가로 이렇게 자막에 기재해 놓을게요. 건성도 바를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제 쿠션 리뷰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서 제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지금 오후 7시 15분이고 퇴근하자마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먼저 8시간 동안 쓴 마스크입니다. 제가 이때까지 리뷰했던 쿠션 중에 제일 안 묻어난다 이 정도는 아니었고 진짜 살짝은 한 이 정도는 묻어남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얼굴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마스크 찍히는 이 정도 있는데 되게 얇게 발리는 제형이다 보니까 막 다른 매트 쿠션들처럼 더럽게 찍히지는 않았다. 이 정도 찍힘이 있어요. 한번 여기 수정 화장 해볼게요. 이게 수정 화장도 잘 되는 편이에요. 막 엄청 잘 된다까지는 아니지만 잘 되는 편이다. 그리고 어제는 제가 조명을 앞에 이렇게 두고 있다 보니까 잘 몰랐는데 분명히 이렇게 보시면 목보다 얼굴이 좀 더 밝은 느낌이거든요. 분명히 얼굴보다는 얼굴이 살짝 밝은데 이게 약간 컬러가 햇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칙칙한 잿빛은 아니지만 화사한 느낌도 없는 것 같아요. 컬러가 예쁜 편은 분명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 단점이 크게 느껴질 수도 있으실 것 같아서 막 다크닝이 심하게 오고 이런 것도 없지만 컬러 자체를 좀 중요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만족하시지 못하실 것 같기도 해요.